안녕하세요. 영진부동산 윤소장입니다. 오늘은 충북 보은군 보은읍 큰도로 인근 토지 매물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들깨를 심어 놓은 밭인데요. 자, 면적은 전 452평 매물입니다. 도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왕복 4차선 도로에서 자, 우리 토지까지 약 30m 정도 들어가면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토지에서 보은 IC까지는 약 2.5km, 차로 약 2분 정도 소요됩니다. 자, 우리 토지까지 왔습니다. 자, 이 부분인데요. 자, 면적 전 452평 말씀을 드렸죠. 용도지역은 농림지역 진흥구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들깨를 좀 심어 놓은 상태고요. 자, 우리 토지 뒤쪽으로 소나무 군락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택이 한 채 있고요. 멀리 마을이 보입니다. 그리고 또 한 300m 밖에 숙박시설 두 채가 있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부분은 입구 쪽 부분입니다. 자, 우리 토지는 토지 바로 옆에 있는 주택으로 들어가는 길에도 접해져 있습니다. 길게 25m 정도 길게 접해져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도로보다 우리 토지가 약간은 좀 낮습니다. 이쪽으로 진출입을 하셔도 되고요. 제가 처음에 들어왔던 주 진출입로로 다니셔도 될 것 같습니다. 토지 옆으로 삼상전기가 지나갑니다. 자, 우리 토지의 용도 잠시 말씀을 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토지는 농림지역 진흥구역입니다. 자, 농가주택, 농업용 창고, 농산물 제조 공장, 그리고 주말농장, 체류형 쉼터 이렇게 소개를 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IC가 가까운 게 장점이고요. 약간 동네에서 떨어진 그런 외딴 위치도 장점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